여러분 반갑습니다. JJ 리더입니다. 금일 2022년 6월 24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 정말로 오랜만에 강한 반등을 좀 보여주면서 장대 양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정말 얼마 만에 좀 강한 장대 양봉인지 모르겠고요. 좀 종목들의 전반적인 산업 섹터에 강한 반등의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한 주를 마감하는 금요일에 그래도 굉장히 기분 좋게 시장이 좀 끝나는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시장 같은 경우도 거의 3거래일, 4거래일 동안 양봉 캔들을 뽑아주면서 5일선을 좀 돌리는 흐름을 만들어줬거든요. 자, 우리 시장의 하락에 비해서 미국 시장은 굉장히 강하게 버텨주는 흐름이죠. 나스닥도 양봉 캔들을 4개나 뽑아주면서 5일선의 각도를 이렇게 돌려 세워놨습니다. 우상향으로. 자, 이거는 그만큼 많이 시장이 하락했다라는 시장 참여자들의 좀 의지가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글로벌 시장에 나올 악재는 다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자리였기는 했습니다. 자, 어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이 좀 시장에 출회가 됐기 때문에 이 개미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지만 충분히 반등할 수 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언급을 했었죠. 자, 오늘 아침에 이 장전, 이 시간의 거래에서 이 종목들이 막 하한가에 들어가 있는 모습들을 보셨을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거는 이제 반대 매매 물량을 무조건 매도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최대로 매도가 나갈 수 있는 금액에다가 매도 주문을 내놓게 되면 그런 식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동시호가에 이제 정상적으로 다 복귀는 냈었죠. 그렇지만 오늘 굉장히 많은 반대 매매가 나갔을 가능성이 높고요. 역시나 오늘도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그거를 오늘은 이제 기관이 대거 코스피 시장에서는 매수세로 보여주면서 시장을 좀 끌어올리는 모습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바로 오늘 시장 특징주 살펴보고 우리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두 종목 좀 대응을 해봤는데요. 이수앱지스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시장은 이 개별주들의 장세는 아니었습니다. 이 전반적인 산업 섹터의 종목들이 고른 매수 수급에 의해서 종목들의 대다수가 이제 상승이 나오는 기술적 반등 국면의 어떤 종목 상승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개별주들의 수급이 좀 가지 않는 모습이 좀 보였다라고 보여지고요. 이수앱지스는 장중에 이런 고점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하면서 강하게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대응을 좀 해봤고요. 이 종목은 알츠하이머신약 이슈가 좀 있죠. 이 국제 특허 출원 이슈가 좀 있었기 때문에 앞에서 좀 움직였는데, 자, 오늘도 그 이슈로 좀 움직였다라고 보고요. 이렇게 일봉상의 지지저항 라인 돌파를 강하게 하고 나서 이렇게 첫 번째 눌림 줄 때 거의 최저점에 매수를 해서 반등 줄 때 빠르게 일단은 수익을 좀 챙겼고요. 다시 분봉상 고점 자리 돌파 이후에 다시 또 눌러줬죠. 그래서 여기서 또 두 번째 눌림 자리 대응해서 요 구간 또 수익 챙기고 빨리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좀 아래쪽으로 빠지면서 윗꼬리 달리고 마감이 됐죠. 자, 매매한 내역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매했죠. 슈팅 이후에 첫 번째 눌림자리 최저가에서 매수가 됐고요. 이렇게 분할로 매도하면서 수익 챙겼고, 다시 분봉상 재돌파 이후에 고점자리 돌파 이후 이렇게 눌러줄 때 또다시 이제 저점 매수해서 빠르게 수익 챙기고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수앱지스 매매는 좀 마쳤고요. 자, 두 번째 종목으로 일진홀딩스 매매를 좀 했습니다. 자, 일진홀딩스가 오늘 시장에서 개별주 중에서는 이제 가장 강했던 종목이죠. 자, 이 종목이 일봉상의 지지저항 라인이 이 자리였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움직일 때는 저는 일단은 관망만 했고요. 자, 돌파 이후에 좀 대응을 해봤습니다. 자, 돌파 이후에 이렇게 분봉상의 고점 자리도 여기서 이제 돌파를 했죠. 그 이후에 이렇게 투매 떨어질 때, 단기 투매 떨어질 때 여기서 이제 거의 최저가에 매수를 해서 요 구간 반등 줄 때 빠르게 수익 챙기고 나왔습니다. 자, 요 자리를 계속 지켜주면서 그래도 반등을 계속 해줬죠. 여기서도 반등 나오고. 근데 뭐 최종적으로는 상한가에 좀 들어가질 못했어요. 이 종목이 오늘 충분히 상한가 들어갈 만한 이슈가 있었죠. 자, 일진 머티리얼즈가 이 8조 5천억 규모 정도 되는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는 이슈가 있어요. 이 자회사기 때문에 일진홀딩스가 오늘 관련주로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는데 이게 상한가를 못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이제 상한가 충분히 좀 들어갈 만한 이슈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상한가를 못 들어가고 윗꼬리가 달린 모습입니다. 자, 매매한 내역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상 저는 이제 요 자리 돌파할 때 상한가로 좀 들어갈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여기서 계속 지지부진하게 횡보하다가 투매가 딱 떨어졌죠. 그래서 요 자리에서 바로 매수했습니다. 여기가 요 자리 이제 돌파된 자리 지지받기도 했던 자리죠. 여기 그 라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해서 반등 줄 때 저는 빠르게 이제 수익 챙기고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진홀딩스까지 두 종목 좀 대응하고 마무리를 했고요. 오늘은 시장의 기술적 반등 구간이었기 때문에 전반적인 섹터의 종목들이 좀 대거 상승이 나오는 그런 시장이었기 때문에 개별주들의 강한 수급이 좀 쏠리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자, 바로 특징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진홀딩스 좀 보도록 할게요. 일진홀딩스가 오늘 상한가에 좀 못 들어간 게 아쉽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고점 자리는 일단은 돌파를 해놨기 때문에 몸통 고점 자리는 종가상으로 매물대를 좀 벗어난 모습이죠. 그래서 요 윗꼬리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뉴스 재료가 나쁘지 않고 그래도 매물대를 좀 돌파를 했다라는 부분이 괜찮아 보이고, 분봉상 흐름도 상한가에 못 들어가긴 했지만 무너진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내일 움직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으로 컬러레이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컬러레이도 상한가에 들어갔는데요. 이 종목은 뭐 일봉상의 위치가 제가 최근 상한가 들어가는 종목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일봉상의 모습, 역배열 구간에 거의 최저점에서 상한가 나오는 이런 종목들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거래대금도 뭐 채 100억도 터지지 않고 분봉상의 흐름도 갑자기 뭐 위로 급등시켜 놓고 그냥 숨도 안 쉬고 상한가를 들어가는 모습이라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냥 참고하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종목이 이제 자금을 갖다가 좀 충당을 했다라는 이슈로 3자 배정 유상증자 이슈로 상한가에 좀 들어갔습니다. 자, 실리콘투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실리콘투는 앞에서도 한 차례 상한가에 좀 들어갔을 때 제가 특징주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음봉이긴 하지만 거래가 더 터지는 또 강한 종목의 특징을 나름 좀 만들었어요. 그런데 일봉상의 위치가 좋지 않아서 이 종목도 제가 그냥 참고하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여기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좀 하락을 깊게 줬는데 오늘 또다시 이제 거래를 돌파를 하면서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이런 거는 또 나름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이 종목이 특별한 이슈가 있는 게 아니고 이게 무상증자를 검토를 하고 있다라는 이슈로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상증자 결정이 난 것도 아닌데 검토하고 있다는 이슈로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건 뭐 전형적인 그냥 세력들의 좀 운전이지 않나 싶고요. 분봉상 또 오후장에 갑자기 급등이 나온 케이스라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그냥 좀 살펴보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바로 우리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 아주 긍정적인 모습으로 잘 마감이 됐습니다. 코스피 시장이 오늘 2.2% 상승을 했는데요. 좀 마음에 들진 않아요. 조금 더 강하게 상승을 했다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틀 전에 만들어졌던 이 장대 음봉의 한 3분의 2 정도까지, 뭐 한 요 정도만 상승을 했다면 그래도 한 3.5%, 4% 가까이 상승이 나왔어야겠죠. 코스피가 그렇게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진짜 오늘 종목들의 상승률이 훨씬 더 높았어야 가능했을 것 같은데, 사실 오늘도 굉장히 강한 상승률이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도 일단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기 5일선을 일단은 살짝 물고 끝났어요. 이게 안착을 했다라고 보기도 애매하고 안착을 못했다라고 보기도 조금 애매하지만 어쨌든 어제 만들어졌던 음봉은 다 뛰어넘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조금 아쉬운 모습은 이제 거래가 좀 실리지 않았다라는 부분이 아쉽죠. 이런 부분이 좀 아쉽고요. 자, 요렇게 이제 단기 어쨌든 강한 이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일선도 어쨌든 살짝 물고 끝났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조금은 개선시켜주는 역할을 했죠. 그래서 다음 주에 오늘 아마 바닥 신호, 단기 바닥 신호라고 생각을 하고서 뭐 진입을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요 정도 구간이 첫 번째 저항 자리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고요. 뭐 더 강하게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런 자리까지는 단기에 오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직까지 뭐 시장에 강력한 호재거리는 없잖아요. 단지 이제 낙폭 과대에 의한 기술적 반등이라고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강하게 여기까지 반등이 나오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단기에. 물론 시간이 지나서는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코스피 시장은 어쨌든 어제 음봉을 다 감싸 안으면서 강한 매수세가 좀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코스닥 시장은 훨씬 더 좋았죠. 코스닥 시장은 오늘 5%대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정말 강한 반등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만 마찬가지로 좀 거래대금이 터지지 않은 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에요. 이렇게 거래가 실리면서 이런 양봉이 뽑아져 나왔다면 훨씬 더 이제 신뢰도가 좀 높아지거든요. 그래도 어제 만들어졌던 마이너스 4%대의 하락률 이 음봉을 다 잡아먹으면서 마찬가지로 이제 5일선을 살짝 터치는 못했지만 5일선 근처까지 좀 끌어올렸거든요. 이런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닥, 코스피 시장의 종목들을 단기 바닥의 시그널로 요 캔들의 이제 모습을 보면서 진입을 하신 분들이 있다면 코스닥도 한 800포인트 정도 단기 목표치 잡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코스닥은 조금 더 강하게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장대 양봉의 길이가 5%대의 양봉을 뽑아주면서 강한 좀 반전 시그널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욕심을 부려본다면 여기 이제 무너진 저점 라인 대략 뭐 830포인트 정도까지도 노려볼 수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 수급적인 측면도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매수세를 보여주진 않았지만 뭐 강력한 매도도 없었습니다. 자, 이틀간에 걸쳐서 개인들의 이제 물량들이 투매로 좀 쏟아져 나왔죠. 오늘도 6천억이 넘는 물량이 좀 쏟아져 나왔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아마 반대매매 물량이 좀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제는 이제 좀 손절 물량도 있었을 것 같은데 오늘은 대부분 좀 신용 물량의 이제 반대매매 물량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할 수가 있죠. 자, 요렇게 금융투자에서 강하게 이제 기관 수급을 보여주면서 역시나 이제 단기 수급 주체답게 낙폭 과대 종목들을 좀 주워 담는 모습이지 않나 싶습니다. 투신과 연기금은 뭐 정신 못 차리고 있죠. 투신이 뭐 조금씩 매수가 들어오고 있긴 하지만 시장을 좀 강하게 끌어올리는 매수 주체는 아니다. 이번 시장에 이제 좀 방어적인 역할을 한 건 금융투자고요. 자, 코스닥에서는 양매수가 들어왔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의 매수세가 좀 두드러집니다. 이게 3,800억 정도가 이 코스피 시장과의 어떤 규모 차이로 봤을 때 이 3,800억 정도면 거의 한 7, 8천억 이상, 많게는 한 1조까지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개인들의 오늘 코스닥에서의 매도 물량은 거의 아마 반대 매매 물량이 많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5천억 규모가 매도 물량으로 나왔는데 이 정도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스피와 좀 비교를 했을 때 이게 1조가 넘는 금액입니다. 자, 규모로 따지면은 그렇다는 얘기고요. 자, 오늘 환율도 살짝 하락을 했는데요. 환율의 하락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코스피 시장의 외국인의 수급이 강하게 유입이 안 되는 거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환율이 안정이 된다면 시장이 좀 더 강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좀 있다라고 봅니다. 자, 미국 증시는 어제 금리와 유가의 하락이 좀 있었어요. 이 국채 금리가 좀 하락을 하면서 시장을 좀 끌어올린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롬 파월 의장의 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강력한 이 대응 의지를 좀 보여주면서 그 부분에 대한 시장의 신뢰감이 조금 생겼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미국 증시는 계속해서 좀 양봉을 뽑아주면서 강한 반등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점을 좀 지켜주면서 조금씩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진짜 시장의 악재는 더 이상 나올 게 없습니다. FOMC 회의도 지나갔고요. 유가도 급등할 만큼 급등을 했고 또 유가를 하락시키기 위한 여러 조치들이 좀 나오고 있고 또 연준 의장의 이 수요일 목요일에 걸친 의회 증언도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대한 부분은 이제 더 이상 시장의 악재로 작용할 내용은 사실 없습니다. 전쟁이 장기화된다라는 부분이 악재의 역할을 할 수는 있겠지만 이미 시장에서 노출된 지 오래된 이슈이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씩 이 협상을 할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전쟁이 좀 조기 종료될 수 있을 가능성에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반등이 좀 세게 들어올 수 있을 가능성도 있다. 어쨌든 오늘 시장에서의 코스닥 시장의 장대 양봉의 이런 단기 강력한 양봉 캔들의 모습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반등을 해줄 수 있는 단기 좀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코스피 시장의 이제 양봉의 길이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코스피 시장도 어제 만들었던 음봉을 다 잡아먹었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할 여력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강하게 반등을 해주면서 분위기를 좀 좋게 만들어줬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에는 시장이 강한 반등의 모습을 연속적으로 이어가면서 이런 1450포인트 정도까지는 아주 빠르게 좀 상승을 해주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길 좀 바라봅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간 에너지 충전 꽉꽉 하시고요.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JJ 리더였습니다.